우리 아가씨들인가요? 두 분 아가씨들? 아가씨들. 나이 여쭤봐도 돼요? 실례 안 되면? 6. 거기 22? 그럼 저쪽이 언니야? 언니? 아, 언니구나. 자매예요, 그럼 두 분이? 아, 친자매예요, 둘이? 아, 언니가 조금 더 성격이 더럽지, 그지? <laughs> 아니, 딱 봐도 언니가 성격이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우리 뭐 동생이니까 이렇게 살짝 살짝 만나볼까요? 뭐 어쨌든 만나서 반가워요. 뭐 여기도 언니 동생이라고 했으니 그럼 거기도 언니 동생이면 20대 초반? 중반? 30? 나이가 그렇게 많았어요. 어우, 동안이에요, 동안. 전혀 그렇게 안 봤어. 진짜 그렇게 안 봤어요. 와. 아니, 동안이네, 동안. 성공했네, 오늘 성공했어. 야, 일단 아줌마 소리 안 들었잖아. 그럼 성공한 거 아니야? 그죠? 그래, 완전 성공했지. 혹시 결혼을 하셨어요? 아, 두 분 다 아직 안 하셨어요? 남자친구는? 아, 둘 다 없어요? 아, 근데 여기 연령대가 좀 어린 것 같은데, 여기 얘네들은. 되게 어린데, 얘네. 여기 아까 21살이라 그랬죠? 우리 총각들 21살. 거기 22살. 여기 총각들은 몇 살이에요? 아, 여기도 21? 거기 23? 22. 야, 이 큰일 났네, 큰일 났어. <laughs> 기다려, 기다려. 유일한 희망이 한 분 계셔, 희망. 야, 이분이, 그렇지, 그렇지, 이분. 헤어스타일이 예사롭지 않은 게, 일단 기본적으로, 예, 거기 나이, 실례지만 나이가. 아, 그렇지, 그렇지. 걸렸어, 걸렸어. 야, 딱 걸렸어, 딱 걸렸어. 혹시 혼자 오셨나요? 아, 잘 됐네요. 혹시, 아니, 그리고 원래 오늘 쉬는 날이에요, 두 분이? 쉬는 날이라서 놀러 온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친구는 없어요, 둘 다? 둘 다 없어요? 아, 있어요, 둘. 아, 둘 다 있어요. 아, 반지? 아, 이 반지? 아, 요즘은 반지 그거 안 끼고 댕겨요. 세대 차이나. <laughs> 야, 동생 얘기 좀 해주지 그랬어. 야, 요즘 젊은 애들은 커플링 안 한단 말이야. 구속하는 느낌 든다고. 아, 야, 네 언니 늙었어, 늙었어, 야. 봤어? 남친 있어요. 그러니까 반지 보여주는 거 봐. <laughs> 라떼 같아. 짜증나. <laughs> 자, 우리 넘어갈게요. 우리 어쩌네. 우리 남자분들 잠깐만 기다려요. 제가 어떻게 해서든 내가 요 30살 언니들이랑 어떻게 해서든 내가 성사시킬 테니까 그 같이 늙어가는 처지에 이렇게 좀 서로 좀 돕고 좀 살자고요. 알았죠? 네. 잠깐만 기다려요. 예. 깜짝, 야, 현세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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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그렇지, 비켜. 그렇지, 비켜. 잘했어, 현세야. 너 언니 빨리 내려가. 아니, 왜? 아, 동생, 너 왜 부담스러워해?
아니 언니, 아니 내가 이렇게 기회를 주는데도 그걸 안 가지면 어떡해. 아니 걔 아니야. 너 가도 돼. 네가 동생이라며. 그냥 가. 어차피 갈. 그렇지 간다. 야, 다 왔어. 아, 왜? 아, 오늘 머리 안 감아서 그래? 아, 괜찮아. 아니 머리 좀 안 감으면 어때? 어? 아, 어차피 마스크 써서 얼굴도 확인 안 되는데 좀 가. 옆으로. 그렇지. 간다. 우리 손 간다. 아, 나 이 아가씨 힘 겁나 세졌네 갑자기. 아까 애들은 그렇게 밀어내더니. 아니 우리 언니 왜 가만히 지켜보고만 있어요? 이럴 때 빨리 동생을 밀어줬었어야지. 아, 언니? 그래. 야, 그럼 네가 나 좀 도와줘. 언니 좀 밀어버려. 그렇지. 야, 언니 그렇지, 밀어버려. 잘한다. 조금만 더. 야, 저 언니 저 버티고 있는 거 봐. 저 다리 걸고 와. 아니 왜 그 옆에 그 오빠가 그렇게 싫어? 아, 좀 빨리 좀 옆으로 가면 안 돼요? 저기요. 여기 우리 핑크 소세지 이러다 죽겠어. 저 이제 이쁘게 타야 된단 말이야. 어? 오늘 옷을 저런 걸 입어갖고, 야, 오늘 쟤 무조건 이쁘게 타야 돼. 어? 아, 좀 내려가봐요. 이 언니 왜 이렇게 안 내려가는 거야? 야, 결국엔 그냥 네가 가야 돼. 야, 네가 가 그냥. 야, 어차피 언니 못 밀 거면. 동생 어디가? 어이, 깜짝이야. 일로와. 일로와. 언니한테 가봐야 도움 하나도 안 돼. 그 밑에 그래. 그리고 거기. 그렇지, 거기. 야, 뭐해? 잡아줘, 빨리 잡아줘. 야, 총각들. 야, 너 장난. 야, 이런 매너 없는 놈을 만나. 너 지금 여자의 뒤에 뭐 뒷덜미 잡은 거야? 지금 여자. 와, 너 진짜 정말 쓰레기다. 와. 아니 어떻게 여자를 그렇게 잡아줄 생각을 하지? 친자매 맞아? 야, 네 언니는 널 별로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 어? 너 막 뒤로 굴러가는데 언니 뒤에서 웃고 있었어. 야, 네 언니. <laughs> 언니도 당황. 원래 보편적으로 가족은 당황하거나 이러면 쫓아가서 막 잡아주고 이러거든. 이 언니는 아무것도 안 했어. 잘 한번 생각해봐. 알았지? 저 언니가 진짜 가족이 아닐 수도 있어. <laughs> 네가 모르는 숨겨진 과거가 있을 수도 있어. 자, 우리 마저 갈게요. 자, 우리 좀 더 세게 가야 되니까. 우리 문 옆에 커플 한 쌍 있으니까 또 저기 만나줘야죠. 데이트하는데 데이트하게 해드려야지. <laughs> 자, 우리 좀 더 세게 갑니다. <laughs> 야, 도라에몽. 야, 너 반으로 접혔어, 이 바보야. 야, 그 남친 무릎을 네가 왜 벨라 그래? 야, 미쳤나봐, 얘가. 야, 궁뎅이를 네가 왜 들어가? 야, 야, 이왕이면 반대쪽으로 누웠어야지, 이 바보야. 아이. 야, 안 돼. 그렇지. 야, 그 오빠 무릎은 베도 돼. 일로와. 야, 그 오빠 무릎 베버려. 그렇지, 무릎 베버려. 그렇지, 베버려. 그렇지, 그거야. 어? 야, 그냥 무릎 배. 괜찮아. 야, 어차피 싸워도 네가 그 오빠들 다 이겨. 걱정하지 마. 어? 야, 아이, 왜 도망가? 이 오빠들이랑 같이 놀래니까 그냥. 어?
우리 커플 어디 갔지? 여기 어딘가 있었는데. 빨리 들어가. 도라에몽 들어가 앉아. 아, 야, 왜 또 일로 와서 여기 커플 만나야 된다니까. <laughs> 자, 우리 여기 커플 만나러 갈까요? 자, 우리 이번엔 우리 여기 두 분. 남자분 많이 당황하셨죠? 그 옆에 한라봉 같은 애가 갑자기 무릎 빼고 그래서 <laughs> 많이 놀랬죠. 미안해요, 미안해요. 이해해. 애가 요즘 많이 외로워서 그래. 가장 힘든 18살이거든, 18살. 질풍노도의 시기라서 그래. 그거 빨리 여자친구 좀 신경 좀 써봐요. 좀 저기요. 자, 잠깐만 기다려봐. 아, 나 이 자매 진짜. 아니, 저기요. 아니, 왜 또 글로 다 모였어요? <laughs> 저 봐봐, 저 봐봐. 네 언니 보이지? 저 봐봐, 봐봐. 널 도와줄 생각이 하나도 없다고. 이 언니 봐봐. 이 핑크 소세지 아주 진짜. <laughs> 야, 잘 됐어, 잘 됐어. 야, 이번에 둘이 같이 가자. 그렇지, 그렇지. 회색 언니는 안 돼요. 언니 절로 가면 남자들 다 도망가요. <laughs> 우리 핑크 소세지 언니도 빨리 밑으로 내려가시죠. 야, 빨리 잡아줘. 뭐해. 형이 말해줬잖아. 그래. 야, 그 동생만 잡아. 야, 빨리 손만 잡아줘. 손만, 손만. 그렇지. 야, 요 핑크 소세지 얘는 안 잡아줘도 돼. 얘 그냥 냅둬. 그렇지. 야, 됐어. 야, 동생, 너도 이제 거기서 웃어. 네 언니 굴릴 거야 이제. <laughs> 야, 너도 빨리 웃어. 네 언니 이 바닥으로 굴려버리게. 어? <laughs> 언니 빨리 올라와서 앉으세요. 내 진짜 차마 티 받아서 내가 못 굴리겠네. 아, 왜 또, 아니, 저 남친 이때매요. 왜 일로 와서 앉으세요? 어머, 이 언니 되게 웃기네. <laughs> 아니, 아까 반지도 보여주셨잖아요. 아니, 근데 왜 거기 가서 앉으세요? <laughs> 자, 우리 잠깐만 쉬는 시간 드릴게요. 우리 사귀셨어요? 여기 커플 아니에요? 둘이 커플 맞아요? 둘이? 커플 맞아? 근데 왜 여자친구한테 아무것도 안 해요? 별로 안 친해, 둘이? 혹시 싸웠니? 올라오기 전에? 안 싸웠어? 아니, 근데 왜 안 잡아줘요, 여자친구? 꼭 그렇게 뒤에만 꼭 잡고 타야 되는 거야, 총각은? 그거 한번, 아니, 그 손 말고 그 손은 잡아주기가 너무 힘드니까 왼손 한번 놔볼래요, 총각? 그 오른손 뒤에 잡고, 그래, 왼손 한번 놔봐요. 그 왼손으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렇지. 야, 그래, 이거지, 이거. 야, 얼마나 좋아. 어? 야, 저 봐봐. 저 맞은편에 30살 언니들 되게 좋아하잖아. 아니, 진작 좀 해주지 그랬어, 이런 것 좀. 고마워요, 총각. 이렇게 데이트하는 거야, 이렇게. 얼마나 좋아. 아이고, 이렇게 요정 같은 사람 이렇게 지켜줘야지. 어? 야, 내가 만약에 네 여자친구가 우리 도라에몽 같았으면 내가 뭐라고 얘기 못 하겠는데, 야, 얘를 어떻게 잡아주냐, 야, 얘를. <laughs> 야, 지금 나도 얘가 부담스러운데. 어? 일로와, 이 나쁜 사람들. 어? 형이 여자를 그렇게 두 번씩이나 보내줬는데, 어? 한 번을 안 잡아줘, 한 번을. 이 나쁜 놈들. 어? 일로와. 아주 혼나야 돼, 혼나야 돼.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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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 <laughs> 야, 방금 깨지는 소리 났어. 깨지는 소리. 총각 괜찮아요? 우리 가죽 찾기 총각. 괜찮아, 괜찮아. 너도 당황했지, 그죠? 괜찮아요, 우리 총각? 우리 하늘색 마스크 총각. 괜찮은 거 맞죠? 야, 나 깜짝 놀랐어. 아니, 어떻게 이렇게 지랄맞게 떨어져요? <laughs> 야, 옆에 친구 웃지 말라고. 지금 네가 웃을 상황이야. 이 총각 지금 놀래갖고 저 눈 커진 거 봐. 눈이 저렇게 큰 사람이 아니었다고 원래. 나 깜짝 놀랐네. 이 총각 갑자기 날아가서. 아, 나 얘 또 혼자 이상한 거 하고 있네. <laughs> 아니, 이 총각들이 멀쩡해야 좀 소개를 시켜줄 거 아니야. 이게 뭐, 야, 오호, 요, 이게 요즘 새로 나온 춤인가 본데. 야, 너 멋있다. 어? <laughs> 이러니까 남자 셋이 댕기지, 이러니까. <laughs> 야, 어이, 가죽 자켓. 네 옆에 그 친구 궁뎅이 발로 차버려. 이게 더럽게 진짜 이것들이 그냥, 어? 야, 이럴 거면 그냥 아가씨들이나 잡아주지, 그냥 아가씨들이나 그냥. 어? 자, 우리 여기 우리 30살이랑 우리 32살 우리 언니 있네요. 거기 언니 그만 괴롭히고, 일로 내려와. 그렇지, 그렇지. 옆으로 가자, 가자, 가자. 우리 동생. 야, 너 그 언니한테 까불면 죽어. 너 거기 가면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언니 그만 밀어. 야, 겨드랑이 찢어지겠어. 저 언니 그만 밀어, 그만 밀어. 우리 핑크 소세지 언니 뭐예요? 지금 웃을 때가 아니잖아요. 야, 지금 야, 자매들끼리 지금 맞짱 뜨게 생겼는데 지금. 어? 야, 우리 32살 오라버니 갑자기 여자가 이렇게 많아지니까 고민되네. 그거 좀 잡아주시면 안 돼요, 엉아? 그거 빨리 아무나 좀 빨리 잡아봐요. 그래, 둘 다 잡아도 되고. 그렇지. 야, 둘 다 잡아. 그렇지. 야, 좋지. 여자가 두 명이 됐어. 요. 아니, 언니 왜 도망가요? <laughs> 아니, 연령대가 언니랑 맞아요. 저기 삼촌이야, 삼촌. 저기 삼촌이라고. 거기 32이라 그랬죠? 거기 22살 아니야? 22 맞지? 22. 아니, 삼촌이잖아. 삼촌. 언니가 있었어야지. 어? 자, 우리 귀염이 우리 도라에몽도. 야, 너 어디, 야, 너 어디만 줘. 야, 이거 은근 변태네, 이거. <laughs> 그런 거 하지 마, 하지 마. 야, 하지 마, 하지 마. 너 덤블링 하기 전까지 너 일반 손님이야. 알았어, 몰랐어. 그런 거 하지 마라, 하지 마. 차라리 그래, 이거에, 이거, 이게 귀엽네, 이게. 어? <laughs> 제 궁뎅이 좀 가려주고, 그렇지. 아, 야, 네가 가서 가려야지. 어? 자, 우리 여기 커플, 내가 분명히 알려준 것 같은데 왜? 그렇지. 이제 자동이지. 그렇지. 야, 여자친구 이렇게 잡아줘라. 야, 잠깐만 기다려봐. 아, 나 또 얘 배고픈가 보네. 또 핑크 소세지 자르고 있네. 야. <laughs> 야, 그 다리로 그걸 핑크 소세지를 그렇게 자르면 어떡해. <laughs> 언니 이해하세요. 얘가 배고프면 가끔 이럴 때가 있거든요. 예, 이해하세요. 죄송해요. 어? 자, 우리 여기 총각들도 고생들 많이 했어요. 어? 다음에 여기도 꼭 데이트하러 한번 놀러 와요. 알았죠? 남자들끼리 와서 그 이상한 춤 이런 거 추지 마. 아, 얘 제 오른쪽에 있는 애 얘가 제일 이상한 것 같아. 얘가. 저 팔에 이상이 있는 건가? 아니 뭐 궁뎅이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 어디가 문제가 있는 거지? 어?
자, 여기 22살 총각이랑 여기도 타느라고 수고 많았어요. 아, 나 우리 삼촌 또 떨어뜨렸네. 아, 아니 좀 이럴 때는 좀 잘 좀 잡아줘요. 우리 22살 불쌍해 죽겠어. 야, 이러면 다 떨어져야 돼. 이러면 셋 다 다 떨어져야 돼. 야, 그냥 넷이 자매하자. 그냥 넷이 그래. 야, 넷이 그냥 자매해. 자매해. <laughs> 자매해. 그냥 놔. 나도 몰라. 이제 둘이 알아서 해. <laughs> 야, 이렇게 이쁜 언니를 떨어뜨려서 굴리니까 이거 괜찮네. 어? <laughs> 야, 저 핑크 소세지만 잡아주는 거 봐. 어? <laughs> 그거 빨리 올라와서 앉으세요. 내가 봤을 때 오늘 최고의 수혜자는 저 32살 저홍아네, 저홍아. 야, 이영아가 오늘 제일 행복한. 야, 옆에 여 누나들까지 다 가네, 다 가. 야, 그렇지. 남학생도 잘 비켰어. 비켜봐. 야, 핑크 소세지 너도 내려가. 빨리 내려가. 가, 가. 빨리 가. 옆으로 조금만 더. 아니야, 머리 흔들지 말고 빨리 가. 야, 그거 안 섹시해. 빨리 가라고. 빨리 가, 가. 너 가, 가. 왜 이렇게 안 가? 가. 야, 이 독사 같은. 야, 현세야, 그 언니 좀 밀어버려. 그렇지, 잘한다. 언니 좀 내려가요. 거기 그 오빠한테 다 보내게 빨리. <laughs> 어쨌든 우리 32살 오라버니 축하드려요. 야, 오늘 완전 의자왕 같아. 의자. 와, 야, 완전 부럽다 이 자리. 나도 이제 놀이기구 혼자 타야 되겠다. <laughs> 자, 우리 마지막 우리 여기까지 이렇게 운행해 드릴게요. 우리 커플도 타느라고 수고했어요. 오늘 데이트 잘해요. 자, 문 열리는 거 확인들 하시고 우리 다시 이제 반대쪽 나가시면 됩니다. 좋은 시간들 함께들 하시고요. 안녕히들 돌아가세요. 수고 많이 하셨어요. 반대쪽입니다.